얼마 전 남조선 인권위원회는 이른바 북해외 식당 종업원 기획 탈북 의혹 사건에 대한 조사 결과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12명 종업원 여성들 중 저들이 조사한 5명의 진술을 실려들면서 당시 그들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식당 지배인의 위협과 회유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삼국주재 남조선 대사관에 들어갔다고 주장하였다. 정부가 종업원들의 의사를 충분히 확인하지 않았다고 하면서도 박근혜 정권 당시 청와대와 국정원의 위법과 부당한 개입이 있었다는 문제에 대해서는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증거가 없었다고 하면서 뱀꼬리 자르듯 기각해버렸습니다. 사실 이번에 발표한 조사 결과라는 것이 어설프기 짝이 없지만 그것만으로도 이번 사건이 박근혜 패당에 의해 직접 계획되고 집행된 유인 납치 범죄라는 것이 여지없이 명백해졌습니다. 이것은 이미 여러 차례 객관적인 사실 자료를 통해 밝혀졌으며 더욱이 지난 2018년 5월 남조선 언론 JTBC가 방영한 영상에서 이번 사건의 주범인 식당 지배인 호가놈은 자기가 괴뢰 정보원의 직접적인 지시와 감시하에 이번 사건을 감행하였다고 자백했습니다.
큰 작전인 줄 알았더니 결국 총선. 네. 그 선거를 이기겠다고 조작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민주당은 종북 세력이다. 그래서 그걸 이기려고 자기네가 언론에 공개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왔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얼마 전 평양을 방문해서 이번 사건을 전면적으로 조사한 국제진상조사단도 이것을 명백히 집단 납치 및 인권 침해 범죄로 낙인했습니다.
Separated from the families and country, this constitutes criminal offense of abduction.
문제는 지난해 2월 이 사건에 대한 조사에 들어간다고 밝히고 1년 반이 지나도록 염불 외우듯 조사 중이라는 소리만 밥 먹듯 하던 인권위원회가 왜 이렇듯 급작스럽게 조사 결과라는 것을 발표하는 노름을 벌여놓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얼마 전 국제진상조사단이 중간 보고서를 발표한 데 이어 최종 보고서를 인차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데 댄겁했기 때문입니다. 오죽했으면 인권위원회로부터 조사 결과를 통지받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 피해자들의 일관된 진술을 무시한 기각결정, 앞뒤가 맞지 않는 결과, 인권위원회는 죽은 기구라고 비난하면서 필요한 항의 조치를 취하겠다고 설설 끓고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언명하건대 이번 사건은 명백히 동족 대결과 자기의 더러운 정치적 야욕을 실현하기 위해 박근혜 보수패당이 감행한 특대형 반인륜적 범죄 행위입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 자진 탈북이니 정착이니 하는 따위의 비열한 음모를 꾸며대며 피해자 가족들의 가슴에 아픔만을 더해주는 남조선 당국의 행태는 그 무엇으로서도 용서받지 못할 또 하나의 범죄입니다.
이 말은 정말 우리 부모들에게 가슴에 두 번 다시 대못을 꽂는 짓이며 황당한 행동입니다.
네, 우리 가정에 이런 비극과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이런 고통을 준 놈이 장본인 어떤 놈 새끼인지 나 피가 붓고 심장이 못 놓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혈관 없는 저 남조선에 자기 덩 그 땅에 스스로 갈 수 있겠습니까? 그건 정말 말도 되지 않습니다. 정말이지 남신 괴뢰패당이 정말 우리 딸들을 영원히 남쪽에 떨고 넣으려고 비열한 음마 책동을 다 하고 또 우리 딸들에게 정신적 육체적 압박을 주고 이거 저는 인권유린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이 글발은 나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있습니다.
내 묘소에 술을 불 때야 이 아버지 편안히 잠들겠다. 마지막으로 너 이름을 부른다. 사랑하는 내 딸 지혜야.
이건 남들이 정말 거짓말이라는 거 난 어머니들을 믿지 않습니다. 심장이 터지고 이격까지 난 내 딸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12명 부모들이나 온 나라 인민들이 온 나라 가정들이 지금 우리 12명 자식들을 기다리고 있으며 절대로 우리 아이들은 달려갈 수 없는 정말 언제든지 조국에 아이들과 손잡고 온다고 생각합니다.
남조선 당국은 저들이 저지른 죄행에 대한 진솔한 사과와 함께 특대형 반인륜 범죄를 감행한 보수패당을 역사의 심판대에 세워야 하며 하루빨리 유인 납치된 12명 여성 국민 전원을 조국의 품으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야 할 것입니다.